자, 오늘 또 사계 보고 간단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이번 주 사계 좀 질질 끌어가지고 별 내용은 없었고 재미가 그리 있진 않았어요. 그 와중에 재밌었던 거는 19기 정숙이 본인 입으로 유오성 닮았다 그 <laughs> 얘기만 좀 웃겼습니다. 근데 그 전에 먼저 말씀드릴 인물은 17기 옥순입니다. 17기 옥순이 이번 주에 눈물을 흘렸습니다. 저번 주 예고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아, 왜 울었을까, 왜 울었을까 이렇게 했는데 또 많은 분들이 예측했던 현타 와서 울었을 것이다. 그게 맞더라고요. 17기 옥순이 전날 사계에 입소를 했고 7명의 남자 출연자들 또는 여자 출연자들이 17기 옥순을 굉장히 이제 유니콘을 본 듯한 그런 반응, 또 기대를 한 몸에 또 부담을 좀 주면서 17기 옥순도 좀 여러 가지 부담감을 느끼고 있었는데 출연자들이 막 너무 만나 뵙고 싶었다, 뭐 영광이다 이렇게 해놓고는 <laughs> 이제 저녁에 선택할 때는 25기 영철만 오고 또 다른 여자 출연자에게 몰렸어요. 제 생각에는 17기 옥순이 그걸 언급하진 않았지만 사람이라면 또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. 그리고 17기 옥순 <laughs> 입장에서는 감정이입해서 말해보면은 뇌피셜이지만 아니, 남출들 뭐 내 스타일도 딱히 없는데 자기들이 뭐 영광이니 뭐 만나 뵙고 싶었다는 해놓고는 선택을 그렇게 했으니까. 근데 또 25기 영철과 데이트를 나갔는데 데이트가 너무 재미가 없고 또 감정이 다운된 상태로 25기 영철에게 대하려고 하니까 내가 너무 가식적인 것 같고 25기 영철은 내 스타일도 아니고 너무 부담스럽기만 하고 그래가지고 숙소 오자마자 야 지치고 현타가 와서 잠들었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또 고구마 현숙이 좀 이렇게 마음을 열어주니까는 갑자기 집에 가고 싶다라는 본심이 나온 것 같아요. 집에 가고 싶다 그건 컨셉이 아니라 진심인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제작진과 인터뷰할 때 눈물이 왜 나는지 모르겠는데 하면서 눈물을 똑똑똑 흘리면서 불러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남자분들 엄청나게 다 좋은 분들인데 내가 어떤 부분을 해야지 인연을 만날 수 있을까, 밖에서 소개팅해도 잘 안 된다 이러면서 훌쩍훌쩍 거리더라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옥순의 그런 환경 조건이 남자 만나기 쉽지가 않다. 그리고 옥순의 지금 태도가 남자 만나기 쉽지 않다. 뭐 어쩌겠노 요렇게들 하시던데 맞죠? 태도, 환경 다 남자 만나기 용이한 지금 상황은 아니죠. 옥순의 태도도 굉장히 소극적이고 누가 가서 말 걸어도 단답형에다가 코드 맞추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고 뭐 환경도 세종시 농장 운영하고 있고 그건 맞는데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요. 지금 남자 출연자들도 서서히 17기 옥순에게 몰릴 기세예요. 다음 주 예고에 17기 옥순이 몰표를 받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전에 17기 때도 옥순이가 초반에는 인기 없었지만 계속해서 남자들의 구애가 이어졌고 17기 방영 이후에도 뭐 수많은 남자들과 소개팅을 했던 옥순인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17기 옥순님이 어떠한 환경, 조건, 뭐 성향이든 간에 남자들은 줄을 서 있어요. 근데 그 남자들이 17기 옥순의 성에 차는 남자들이 없다. 코드가 맞는 남자가 없다. 요게 그냥 핵심 아닐까 싶어요. 요거를 해결하는 해결책은 그냥 뭐 주변에서 누가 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하면은 야, 니 눈 낮춰야 된다. 야, 니 이래가지고 장가 갈래? 언제 시집 갈래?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, 그러니까 현실 타협을. 왜냐면 옥순도 이제 나이가 80 하니까. 근데 그게 쉽게 될 분도 아니고, 또 요새는 아유 눈 낮춰가지고 결혼하지 마라. 남녀를 떠나서 나중에 후회한다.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. <laughs> 많이 해요. 옥순이가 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정말 동반자가 필요로 한가? 또 내가 정말 꿈에 그리는 그런 운명적인 인연이 나타날 수는 있을까? 37년을 기다렸는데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는 것인가? 근데 이제 17기 옥순님의 나이가 엄청 젊다 그러면은 아직 시간 많다. 또 기다리다 보면은 너가 마음에 드는 남자가 나타날 거다. 요게 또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지금 90년생이시고 결혼을 하고 싶어 하시는 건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지금 하는 걸 보면은 실제로 결혼 시장에서 그렇게 여유로운 지금 상황은 아니어가지고 무작정 기다리면 되겠다, 요거는 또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또 마음에 드는 그런 사람이 없는데 눈 낮춰서 가야 된다, 요거까지도 모르겠고, 모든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고 그 선택의 책임을 본인이 지면 되는 거다. 요 얘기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솔로 나라에서 표를 못 받는 데에는 여러 가지가 작용을 하죠. 외적인 부분 또는 성향, 특히나 소극적인 분들이 표를 많이 못 받게 되는데, 17기 옥순은 둘째 날부터는 남자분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. 뭐 첫날에 한 것도 없는데 말이죠. 그래서 소극적인데 어떤 남자가 찾겠어, 요거는 좀 17기 옥순한테는 해당하지 않는 말인 것 같긴 해요. 아무래도 17기 때 영향이라든가 또는 이제 저 현장에서 봤을 때 17기 옥순의 수수한 뭐 그런 외모에 조금 굉장히 소극적이고 좀 우울한 느낌까지도 주는데도 남자들이 관심을 가지는 걸 보면요. 뭐 어쨌든 사계에서 17기 옥순이 굉장히 우울해 있는데 이제 남자들의 선택 또는 관심을 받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좀 해맑게 반전이 될 수 있을지, 그게 좀 관전 포인트일 것 같고, 그 다음에 지금 또 다른 남자 출연자들과 17기 옥순이 대화하는 걸 봤을 때 24기 광수랑 17기 옥순이 은근히 뭔가 코드가 맞는 그런 느낌이 났습니다. 거기에다가 24기 광수와 17기 옥순이 뭐 현커다, 결혼 커플이다 라는 스포도 돌았다 보니까는 뭔가 이 두 분이 설마 잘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예측도 되는데, 17기 옥순이 인연을 찾고 운명을 찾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막 엄청난 외모 또 뛰어난 성품 뭐 이런 걸 찾는 거냐라고 했지만은, 만약에 24기 광수와 이 사계에서 진짜 잘 돼가지고 현커다 이러면은 17기 옥순은 정말 본인만의 코드, 진짜 본인만의 그런 인연을 찾는 거였구나, 이런 게 수긍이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사계가 좀 더 진행이 되고 또 결말쯤 가봐야 17기 옥순의 그런 또 유니콘 같은 남자는 도대체 어떠한 성향의 남자를 원하는 것인지 갈피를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17기 옥순에 대해서 그냥 제 개인적으로 주절주절 해봤는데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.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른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